아이엘츠 시험이 처음에는 진짜 막막할 수 있거든요.
네. 아이엘츠 국내 권위자예요.
아이엘츠는 그냥 수단이고 우리가 뭘 다른 걸 하기 위해서 거쳐가야 되는 중간 단계? 너는 이거 모를 거야, 몰라야 돼, 막 이런 느낌으로 지문이 막 나오니까 단어도 다 모르겠고 시간
음. 한국에서 약사로 활동하시다가 호주로 넘어오셔서 약사로 활동하시다가 또 다시 캐나다로 넘어가셔서 약사로 활동하실 예정인 둥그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Writing이 칠 점 이상 안 나왔고 리스닝하고 리딩은 구 점이고 그러니까 만점이고 어, speaking은 팔 점. 그러니까 writing만 올려서 조금만 올려서 아, each 점수를 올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막 있거든요. 아, 내 인생에서 each 팔 점은 가보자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약간 마음을 돌렸어요. 전 열다섯 번 쳤고요. 음, 한국에서 두 번 쳤고 호주에서 열세 번 쳤기 때문에 그렇게 약간 환산이 안 되는데 그냥 그때 계산 삼백삼십 불로 그냥 해가지고 하니까 한 오천 불 나왔던 것 같은데 내가 학원을 다니고 과외를 받고 온라인으로 또 돈을 쓰고 그런 걸 합치면 또 엄청 많이 쓴 거죠. 시험이 이천십삼 년 일월이었거든요. 음, 이제 한 세 달 정도 공부를 하고 시험을 친 거예요. 쳤는데 처음에는 이제 시험 어떤 시험인지 아예 모르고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요령 이런 거 익혀가지고 쳤으니까. 근데 제 목표 점수는 각 파트별 칠 점 이상 그리고 평균 칠 점 오 이상이었거든요. 근데 첫 시험을 쳤는데 제가 목표한 점수대로 나온 게 한 파트밖에 없어요. 리딩만 칠 점 나오고 리스닝 육 점 오 점 나오고 그다음에 writing이 육 점 나오고 speaking이 오 점 오 점 나왔죠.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해봤거든요. 제일 처음에 한국에서 학원을 갔죠. 그리고 호주에 온 다음에도 아이엘츠 학원을 가봤고 원어민 과외를 받아봤고 한국인한테 과외 받아봤고 스카이프로 수업 들어봤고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제가 writing만 correction 해주는 그런 첨삭 서비스도 받아봤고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스터디 그룹도 해봤고. 리스닝은 제가 육 점 오 점 받았잖아요. 근데 목표는 칠 점이었고 근데 목표 점수는 그 다음 시험에서 받았어요. 음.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거의 칠 점 근처였어요. 칠 점, 칠 점 오 점 이런 식으로 이제 있다가 음, 제일 제가 목표 점수까지 갔는데 제일 처음에 일 년 걸렸거든요. 공부 시작해서. 그 일 년 막바지 마지막에 쳤을 때 딱 팔 점을 찍었어요. 리스닝. 앞에까지 계속 칠 점, 칠 점 오 정도 수준에 있다가. 네, 리딩 같은 경우는 제가 약간 한국식 영어 공부를 한 사람들이면 음, 그리고 한국에서 영어 시험 쳐서 성적이 좀 잘 나왔다 이러면은 리딩 리스닝에서는 점수를 좀 처음에 받기가 쉬운 거, 쉬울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교 그 막 모의고사 치고 수능 치고 이랬을 때 이과였는데 언어, 언어영역이랑 외국어 영역이 항상 잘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좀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저는 외국어 영역은 항상 일 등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를 시험을 잘 치는 스타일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걸 처음 첫, 처음 공부를 할 때 리딩이 그래도 저한테 엄청 어렵더라고, 지문이. 그러니까 너는 이거 모를 거야, 몰라야 돼, 막 이런 느낌으로 지문이 막 나오니까 단어도 다 모르겠고 시간도 너무 부족한데 막 문제를 막 풀어야 되니까 이제 혼자서 독학을 하면서 기출문제 새로 올라오는 거 다, 다 연습했거든요. 다 연습해도 육, 육 점 오밖에 안 나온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 완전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막 점수 성적 나오면 막 울기도 하고 막 난 모르겠다, 도저히 못 받겠다 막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그때 마지막에 이제 스카이프를 선택한 거예요. 화상영어를 한번 해보자. 안 해본 거니까. 그래서 이 주 수업을 듣고 시험을 쳤는데 칠 점이 나왔어요.
어.
근데 이게 스카이프 수업을 들었을 때 뭐 거기서 엄청난 비결을 가르쳐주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뭐가 문제였는지를 다른 사람이 듣고 고쳐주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까지 막 엄청 많이 외우고 막 대답은 계속 했는데 로봇처럼 말하고 있었던 거죠. 음.
음.
질문하면 로봇처럼 막 그거 외운 거 대, 대답만 하고 이렇게 하니까 점수를 육 점 오 이상 안 줬던 거죠. 다 외워서 그걸 똑같이 가서 쓸 수는 없거든요.
음.
그럼 내가 뭐를 외워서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문장을 외워서 쓸 수도 있지만 문장들도 외우, 외우기가 힘드니까 어쨌든 표현을 덩어리로 이제 외우는 거죠. 뭐 단어 그런 자주 쓰이는 표현들을 덩어리로 외워놓고 글을 쓰고 싶을 때 아, 내가 이런 표현을 하고 싶다 할 때 그런 덩어리들을 갖다가 외워놓은 거를 조합해서 글을 완성해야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만 그냥 계속 쓰면 점수가 안, 나, 안 나와요. 육 점 오 이상 안 나오는데 그런 표현들 일부러 내가 만들어 놓은 그 고급 표현들, 자연스러운 표현들을 중간에 섞어주면서 글을 완성해야지 칠 점 이상 이제 글이 나오는 거죠.
왜냐면은 단어가 collocation이 있기 때문에 내가 따로 외우면은 나는 나름대로 붙여서 썼는데 원어민이 듣기 되게 이상한 거예요.
음. 음. 부자연스러운 거죠.
그래서 그 토픽 상황에 따라서 쓰는 단어나 이런 걸 덩어리로 외우는 게 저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collocation도 중요해. 음. 음. 처음에 공부한 사람들한테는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이 아이엘츠 시험에 대한 이해를 하고 그리고 방향을 잡을 수 있는 도움을 주는 전 파트에서 그렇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찾으라고 말을 해주거든요. 저한테 물어보는데 독학하는, 독학하고 싶다 이렇게 물어보면은 저는 가능하면 여건이 되면 학원을 가든 인강을 듣든 뭐 과외를 받든 이후로는 자기가 필요한 부족한 파트에 대해서만 도움을 받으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질문을 받으면 사실에 입각해서 대답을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아이엘츠 질문들은 평소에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관심도 없는 그런 질문들을 막 해요. 그래서 한국말로 물어봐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질문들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아이디어도 없고 방향도 모르는 상태에서 원어민이 내가 말하는 걸 고쳐주는 것만 듣고는 내가 점수를 자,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한국인한테 과외를 받으면 약간 그런 부분에서 도움을 받아요. 본인도 이 영어를 잘 못하던 시절부터 아이엘츠 공부를 해서 노하우가 생겼고 이런 질문을 받을 때 어떻게 답을 하면 좋고 어떤 어휘를 써줬을 때 뭐 점수를 받을 수 있고 뭐 이런 자잘한 팁들 같은 거 가르쳐 주면서 그러면 이제 질문을 받았을 때 내가 대답, 말을 이어갈 수 있는 기본적인 방향을 잡아주거든요. 한국 과외를 받으면, 한국인한테 과외를 받으면. 근데 그거를 대부분 원어민들이 저는 잘 안 해주는 것 같아요. 원어민들은 원어민한테 도움 받는 거는 내가 어느 정도 베이스가 다 갖춰져서 대답을 잘 할 수 있을 때 그런 조금 조금씩 다 도움을 받았고 그래서 어느 하나가 저한테 되게 엄청 하나, 한 가지 방법만을 통해서 점수를 올렸다, 이거를 추천한다, 이렇게 하는 방법은 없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어떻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지, 어느 방법으로 채울지는 본인이 맞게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문제를 분석하고 이 문제에서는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고 어, 어떤 식으로 해야 오답을 피할 수 있고 이런 기술 같은 거 익히고 어, 그런 걸 이해하면서 계속 연습을 해야죠.
음, 음,
그러니까 아이엘츠 특화된 문제를 가지고 계속 기술적인 연습을 하면서 연습을 하면서 점수를 어느 정도는 올려야 되고 저는 그 칠 점까지는 그런 식으로 올렸고 칠 점에서 이제 구 점까지 이제 만점까지 될 때는 따로 공부를 안 했어요.
음,
그때는 무작정 듣기 이걸 한 거거든요. 왜냐면 리스닝은 이미 내가 원하는 점수가 있고 다른 파트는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리스닝에 공부할 시간 없으니까.
음,
근데 리스닝은 공부 안 할 동안 그냥 유튜브를 보고 뭐 다른 거를 틀어놓고 해서 계속 들은 거죠. 근데 그리고 일을 하잖아요.
음,
일하면 일하러 가서 영어로 계속 사람들이 말하는 거 듣잖아요. 일상생활에서 듣는 영어는 이 시험 영어보다 훨씬 빠르잖아요.
음,
그 하루 종일 이거 듣다가 한번 이제 이 문제를 풀려고 리스닝을 켜잖아요. 아이엘츠 리스닝을 켜잖아요. 너무 천천히 말해주고 너무 친절하게 답을 막 말해주려고 하고 그런 느낌이 와요.
음, 음,
그러면서 이 구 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굳이 아이엘츠 리스닝을 공부하지 않고도 계속 많이 들으면 구 점이 나와요. 이거는 이미 실력이 어느 정도 와 있고 내가 이 시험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해서 어떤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는지 아는 사람이 좀 더 많이 노출해서 점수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얼만큼 당황하지 않고 그냥 바로 즉각에서 대응을 하면서도 예전에 썼던 표현들 다른 토픽 비슷한 거 아니면 전혀 다르지만 거기서 썼던 걸 끌고 와서 그래도 답변을 할 수 있는지 그 연습을 임기응변하는 연습하는 것도 중요해서 두 가지를 같이 하거든요. 근데 비중을 처음에는 처음 공부하는 사람 당연히 여기가 크겠죠. 너무 없으니까 베이스가. 근데 뒤로 갈수록 이 비중이 커져야 되겠죠. 근데 내가 공부한 것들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여기서 끌고 와서 어떻게든 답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연습을 하려면 이 랜덤으로 질문을 많이 받고 답변을 바로바로 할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건 혼자 하기 좀 힘들잖아. 그래서 상대방이 좀 필요하고 그걸 상대해주는 사람이 아이엘츠를 좀 아는 사람이면 더 좋겠죠. 그냥 없, 아무도 없으면 그냥 뭐 남편이나 친구한테 그냥 질문만 해줘, 내가 그냥 답할게 연습해도 되지만, 근데 어떻게 조금이라도 피드백을 받고 하려면 경력이 있, 있거나 음, 내보다 실력이 조금 나은 사람이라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죠. 아이엘츠 시험이 처음에는 진짜 막막할 수 있거든요. 채점 기준에 맞춰서 이걸 시험이라고 생각하고 접근을 해서 하면 내가 들인 시간과 노력만큼 점수가 약간 진짜 정직하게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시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 목표 점수가 지금 엄청 막막하겠지만 받을 수 있고, 그래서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고는 말 못하겠네. <laughs> 내가 힘든 걸 알아서. 하는 동안은 되게 힘든데 다 해놓고 보면은 그 공부한 시간이 되게 도움이 돼요.
오늘 아이엘츠에 대해서 많은 유용한 정보 나눠주신 둥근님께 감사의 인사를 <laughs> 드리며, 어, 둥근님께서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세요.
걸
제가 이쪽에 주소 남길 테니까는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여기 채널로 가셔가지고서는 구독, 어, 알림 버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어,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재밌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